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사월 십삼일 여러분들과 함께 화요일 하루를 보려고 합니다. 월요일부터는 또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월요일 하루가 비가 오고 또 날씨 예보를 보았을 때는 또 화요일부터는 비가 그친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또 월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기분도 다운되고 컨디션도 좀 안 따라주는 또 그런 하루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그런 또 월요일을 이겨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타로를 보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업될 수 있는, 지금처럼 좀 힘들었던 조금 좋지 않은 감정들을 이겨낼 수 있는 또 그런 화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화요일입니다. 카드를 먼저 섞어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떤 하루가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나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좀 달려나가야 되는 하루거나 좀 급하게 움직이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성질이 조금 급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생각을 많이 하기보다는 몸을 먼저 움직이게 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또 시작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에 또 시작을 하게 되기도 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속도가 가장 빠른 말을 뽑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늘 그런 것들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를 조심하기 위해서라도 좀 차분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하루에 여러분들에게 또 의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또 따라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도와달라든지 힘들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서 못 지나칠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또 손길을 먼저 내밀어 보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할 일에 대해서 충실하기보다는 또 주변에 대한 의리를 먼저 지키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안에서 내 것을 좀 먼저 챙기고 주변을 좀 둘러보는 것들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움직이는 것이 좋고, 뭐 사람들이 끼어 있던지 일적인 부분이 관여되는 여러 가지로 이렇게 포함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차분한 것에서 시작하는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갑작스럽게 생기는 일에 당황하는 일이 생기더라도 마음만은 조금 차분하게 가지시고 일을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오늘 하루에 생각보다 많은 일들을 또 해나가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은 컵 킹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킹컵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연락적으로의 좀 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만큼 사람들과의 소통이 조금 있는 날이고요. 뭐 술을 한잔하게 되기도 하고 저녁에나 뭐 늦은 시간에 또 연락이 오는 사람들이 따라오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이성적으로도 운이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뭐 술 먹고 오랜만에 전화 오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사람들에게서 받게 되는 연락들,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또 주변을 많이 살펴보고 기다리고 눈치 보게 되는 하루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눈치라는 게 여러분들이 뭐 눈치밥 먹는 뭐 좋지 않은 눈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만큼 좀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자신의 것을 많이 요구하거나 드러내기보다는 상대를 좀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타나는 좀 눈치껏 행동하는 그런 것들이 오늘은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조금 불편한 사람들과 관계를 가지게 되기도 하는 날이고요. 그간에서 여러분들이 뭐 직장 상사가 되거나 뭐 전무, 상무 좀 높은 위치에 있는 또 그런 분들이 또 계실 수도 있겠죠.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부담되거나 이렇게 좀 마음 졸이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나 사람들이 오늘은 따라오게 될 것 같고요. 그 안에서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술 한잔 하면서 조금 마음을 가라앉힐 필요도 있겠구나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힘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힘 카드는 무엇인가 확확확 풀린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 입장에선 좀 답답한 하루가 될 수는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다행인 점은 여러분들이 차후를 대비할 수가 있는 하루가 되는 것 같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준비, 사전 단계에 좀 좋은 하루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에 뭐 시험을 친다든지 프로젝트가 있다든지 과제가 있다든지 중요한 약속이 있다든지 데이트가 있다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의 이번 주에 중요한 일이 있다라면 오늘 그런 것들을 준비해보기에 가장 좋은 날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섭외해야 되거나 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오늘은 괜찮은 하루가 될 것 같고요. 머릿속에 머리 위에 또 메비우스 띠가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반복적인 생활들, 반복적인 고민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계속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좀 발을 동동 굴리는 또 그런 일들이 있었거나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많은 생각들, 반복적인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힘으로써 여러분들이 오늘 마음의 평화를 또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이고요. 그런 존재가 또 이성일수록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남사친, 여사친, 그리고 애인, 부부 사이 이런 부분들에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받을 것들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마음적인 안정을 취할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위로를 조금 받아보는 게 오늘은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다라고도 나오고 받으면 좋다라고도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반대적으로도 누군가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거나 칭찬의 말을 건네거나 타인을 좀 위해주게 되는 좋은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입에서 나쁜 말이 나오기보다는 좋은 말이 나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무엇인가 돌아가게 되고 시작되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만큼 내가 묶여져 있던 것들이 풀리게 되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잘 진행되고 있던 것들이 있다라면 오늘은 조금 주춤할 수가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장사나 사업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손님이 없었고 일이 잘 안 됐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좀 숨통이 트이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 계속적으로 좀 요즘 따라서 잘 되고 있었어요 라고 한다라면 오늘 좀 쉬어가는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가게 자체를 또 쉬게 될 수도 있겠고 사람이 조금 평소보다 적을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예요. 그래서 좀 전환이 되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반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속상했던 일이 있다라면 좀 괜찮아지는 하루가 될 거고요. 내가 조금 잘 되고 있고 요즘 기쁜 일이 있었더라면 오늘은 좀 오버하지 않도록 조심한다라면 그래도 이 기운을 계속 살려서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험이 있던지 뭐 공부를 해야 되던지 뭐 연애가 있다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좀 변화가 생기는 하루다. 근데 그런 변화를 또 느끼게 될 수가 있는 또 그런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소와 똑같은 하루가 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느낄 정도로 오늘은 좀 움직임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지팡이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람 관계적으로의 결실이 맺어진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오늘 좀 성공적인 하루가 된다라고도 보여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뭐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취업적으로도 운이 좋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불안한 마음들이 계속적으로 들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방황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라면 그런 마음들이 오늘은 다 잡아지는 날이고 안정적인 상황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만들어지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늘 행복하고 내가 평화로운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이번 주간 운세에도 이런 카드가 한번 나왔었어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는 또 주간 운세에서 이런 카드를 봤다라고 한다라면 오늘 하루가 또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것들에 따른 또 운이 들어오는 하루가 되겠구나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축하하는 일이나 축하받는 일들이 또 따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업적으로도 운이 좋고 뭐 결실, 매매적으로, 연애적으로 결혼을 할 수 있는 뭐 프로포즈를 또 받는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뭐 이성과의 만남도 조금 적극적으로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귀찮음을 무릅쓰고 뭔가 하고 사람을 만나고 이런 것들에서 좋은 일이 나타나니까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서 평소처럼 이렇게 그냥 열중만 하자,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나 혼자서 열중을 하자, 이런 것들보다는 뭐 눈에 띄는 그런 움직임이나 과정들을 좀 보여주는 액션들을 취하는 게 오늘은 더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조금은 우울해질 수 있는 월요일을 잘 마무리하셨으리라고 생각하고 이제 또 화요일이잖아요. 내일이 되고 오늘이 되는 이제 화요일, 여러분들에게는 또 평화롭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 또 그런 카드들이 있고요. 그런 것들 안에서 마음적으로는 좀 조급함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저 역시도 지금 뭐 유튜브라든지 제가 오프라인에서 하고 있는 타로라든지 여러 가지로 막 좋은 상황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엄청 잘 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누군가에게 말을 하더라도 아, 그거밖에 안 된다고 많이 좀 다른 일을 해야 되지 않나? 좀 이런 소리를 할 정도로 잘 풀리고 있지는 않아요. 항상 그래 왔었어요. 그렇지만 뭐 저는 언젠가는 잘 될 거다. 일단은 내가 뭐 한계가 닿는 데까지 해보자. 그리고 내가 발전될 수 있는 게 있다라면 좀 찾아보자라는 마음으로 계속 저도 내가 가야 되는 길들을 찾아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루하루 타로도 보여드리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시작한 지도 이제 어 진짜 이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 사람도 참 꾸준하구나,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를 느끼셨더라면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 역시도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하지? 나는 일기도 잘 못 쓰고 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대학 다닐 때도 뭐 방학 숙제라든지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도 맨날 벼락치기 하고 몰아서 하고 이런 것들이었는데 어느새 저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재미도 느끼다 보니까 한번 끝까지 해보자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잘 하고 있는 것일까 못하고 있는 것일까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생각하면 더 멀리 나아가지 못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 조금 충실한 그런 하루가 된다라면 언제든지 기회는 올 것이고 그런 기회를 또 잘 잡는 준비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는 또 하루아침에 뭐 복권만큼 좋은 일이 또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충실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안녕.